안녕하세요, 여러분. 어느덧 현역 가왕 시즌 이가 대단원의 막을 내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은 출중한 실력과 개성을 갖춘 참가자들이 펼친 치열한 경쟁으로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 매 무대마다 감동과 놀라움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제 단 열 명의 가수만이 결승 무대에 올라 마지막 승부를 겨루게 되었습니다. 과연 이들은 어떤 곡과 퍼포먼스로 무대를 꾸밀지, 또 어떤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지 기대가 커지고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결승에 진출한 참가자들의 특징과 강점을 면밀히 분석하며 이들이 결승전에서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 예측해보려고 합니다. 십 위 신승태. 현역 가왕 시즌 이 결승에 진출한 열 명의 가수 중 신승태는 감성적인 창법과 진정성 있는 무대를 통해 많은 사랑을 받아온 참가자입니다. 그는 화려한 기교나 강렬한 퍼포먼스 없이도 단순히 노래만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무대는 마치 한편의 서정적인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한 감동을 선사하며 듣는 이들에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여운을 남깁니다. 신승태의 가장 큰 장점은 감정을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하는 목소리입니다. 그는 노래를 부를 때 감정을 과장되게 표현하기보다는 은은하게 퍼지도록 만들어 관객들이 자연스럽게 몰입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의 창법은 부드럽지만 깊이가 있으며 가사의 의미를 온전히 전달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이러한 점이 그를 더욱 특별한 가수로 만들어주며 트로트가 가진 감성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낼 수 있는 강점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섬세한 감정 조절 능력도 신승태의 차별화된 매력입니다. 노래를 부를 때 단순히 멜로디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가사의 흐름과 감정선을 따라 자연스럽게 음색을 변화시키며 곡의 분위기를 극대화합니다. 이는 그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음악을 해석하는 깊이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결승전에서는 신승태가 한층 더 발전된 모습과 더 깊어진 감성 표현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의 무대에서 그는 자신의 스타일을 꾸준히 발전시켜 왔으며 담백하면서도 진정성 있는 감동을 선사하는 방식으로 많은 이들에게 감명을 주었습니다. 결승 무대에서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더욱 성숙한 음악적 해석과 감동적인 무대를 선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신승태가 결승에서 어떤 곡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그의 강점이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감성적인 곡을 선택한다면 특유의 따뜻한 음색과 섬세한 감정선을 극대화할 수 있을 것이고, 보다 강한 감정을 담은 곡을 부른다면 기존의 차분한 이미지와는 또 다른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신승태는 자신의 목소리만으로도 깊은 감동을 전달하는 능력을 가진 가수입니다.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조화롭게 결합하며 감미로운 음색을 통해 관객들에게 잔잔한 울림을 선사해왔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신승태가 결승에서 어떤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그리고 그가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하는 부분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트로트 이야기와 현역 가왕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구 위 박서진. 현역 가왕 시즌 이 결승에 진출한 가수들 중 박서진은 전통 트로트의 감성과 현대적인 음악적 요소를 자연스럽게 조화시키며 자신만의 색깔을 확립한 참가자입니다. 그는 감미로운 저음과 힘있는 고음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곡의 분위기를 극대화하는 뛰어난 표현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자신감 넘치는 태도와 세련된 보컬 스타일은 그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며 트로트를 다양한 방식으로 해석하는 능력 또한 돋보입니다. 박서진의 가장 큰 장점은 노래에 담긴 감정을 세밀하게 전달하는 표현력입니다. 그는 단순히 멜로디를 소화하는 것이 아니라 가사에 담긴 감정을 깊이 이해하고 이를 목소리를 통해 자연스럽게 전달합니다. 그의 창법은 감미로우면서도 힘이 있으며 곡의 흐름에 따라 감정을 극적으로 조절하여 관객들에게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무대 위에서의 강한 존재감도 박서진의 차별화된 매력입니다. 그는 단순한 가창력을 뛰어넘어 관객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개성과 스타일을 뚜렷하게 드러냅니다. 이러한 장점 덕분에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결승전에서는 박서진이 지금까지 보여주었던 강점들을 한층 더 발전시켜 더욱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는 다양한 스타일의 곡을 소화할 수 있는 유연성을 지니고 있어 결승 무대에서 색다른 시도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전통 트로트의 정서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편곡이나 새로운 창법을 도입할 경우 더욱 신선한 매력을 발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박서진의 무대 연출력도 결승에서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뿐만 아니라 관객들과의 교감을 극대화하는 방식으로 무대를 구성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따라서 감성적인 발라드 스타일의 트로트를 선택할지, 강렬한 에너지를 담은 곡을 선보일지에 따라 결승 무대의 분위기가 크게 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박서진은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해 끊임없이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하는 가수입니다. 그의 깊이 있는 감성과 강한 무대 장악력은 결승에서도 큰 강점으로 작용할 것이며 관객들에게 더욱 인상적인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러분은 박서진이 결승에서 어떤 무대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그리고 그의 음악적 스타일 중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트로트 이야기와 현역 가왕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팔 위 김수찬. 현역 가왕 시즌 이 결승 진출자 중 김수찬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무대 전체를 하나의 공연으로 완성하는 능력을 가진 참가자입니다. 그는 생동감 넘치는 퍼포먼스와 트로트 특유의 흥겨운 매력을 극대화하며 매 무대마다 새로운 에너지를 선사해왔습니다. 김수찬의 무대는 언제나 밝고 긍정적인 분위기로 가득 차 있으며 관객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스타일이 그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김수찬의 가장 큰 강점은 무대 위에서 관객을 완벽하게 사로잡는 능력입니다. 그는 노래를 부를 때 단순히 가창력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표정, 몸짓, 그리고 다양한 퍼포먼스를 활용하여 무대 전체를 하나의 완성된 작품처럼 연출합니다. 이러한 점이 그를 차별화된 가수로 만들며 단순히 듣는 음악이 아닌 보고 즐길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냅니다. 또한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는 능력도 김수찬의 장점 중 하나입니다. 그는 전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편곡이 가미된 곡이나 대중적인 스타일의 음악까지 폭넓게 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악적 유연성 덕분에 그는 다양한 세대의 팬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으며 트로트가 가진 고정된 이미지를 깨고 더욱 젊고 트렌디한 감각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결승 무대에서는 김수찬이 지금까지 보여준 흥겨운 무대 연출을 한층 더 발전시키면서 새로운 변신을 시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동안 그는 주로 밝고 경쾌한 스타일의 무대를 선보였지만 감성적인 곡을 통해 보다 깊이 있는 감정을 표현하는 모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김수찬의 무대가 더욱 다채로워질 것이며 단순한 엔터테이너가 아닌 감성적인 면모까지 갖춘 아티스트로서의 성장을 보여줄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퍼포먼스를 접목하는 방식으로 결승에서 차별화된 무대를 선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편곡, 독창적인 안무, 혹은 연출적인 변화를 통해 김수찬만의 개성을 극대화할 경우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길 수 있을 것입니다. 김수찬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무대를 하나의 축제처럼 만들어가는 진정한 엔터테이너입니다. 그는 가창력뿐만 아니라 무대 연출력, 퍼포먼스, 그리고 관객과의 소통 능력을 고루 갖추고 있으며 매 무대마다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왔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김수찬이 결승에서 어떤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그리고 그가 시도해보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새로운 스타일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트로트 이야기와 현역 가왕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칠 위 강문경. 현역 가왕 시즌 이 결승 진출자 중 강문경은 탄탄한 기본기와 깊이 있는 감성으로 트로트의 정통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조화롭게 표현하는 가수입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곡의 분위기와 감정을 섬세하게 조절하며 하나의 스토리를 들려주듯 무대를 완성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창법은 부드러우면서도 힘이 있으며 감정을 절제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남기는 것이 특징입니다. 강문경의 가장 큰 강점은 노래를 하나의 이야기처럼 전달하는 능력입니다. 그는 곡의 흐름을 세밀하게 해석하며 감정선을 자연스럽게 조절하여 듣는 이들이 노래 속 서사에 몰입할 수 있도록 합니다. 트로트 특유의 구성진 창법과 세련된 발성이 조화를 이루며 감미로우면서도 깊은 감성을 표현하는 것이 그의 매력입니다. 또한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는 능력도 강문경을 돋보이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는 과거의 트로트 스타일을 답습하는 것이 아니라 젊은 세대도 공감할 수 있는 감각적인 창법과 세련된 무대 매너를 통해 트로트의 대중적인 매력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다양한 연령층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결승에서도 그의 음악적 해석 능력이 더욱 빛을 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결승전에서 강문경이 보여줄 무대는 감정을 더욱 극대화한 깊이 있는 스토리텔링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동안 그는 절제된 표현과 정교한 창법으로 곡을 해석하며 감동을 선사해왔는데 결승에서는 보다 극적인 연출과 감성적인 요소를 극대화하여 더욱 인상적인 무대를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감미로운 발라드 스타일의 트로트나 서정적인 가사가 돋보이는 곡을 선택한다면 그의 창법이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반면 강렬한 분위기의 곡을 선택할 경우 기존의 차분한 이미지와는 또 다른 새로운 매력을 선보일 수도 있습니다. 강문경이 결승에서 어떠한 변화를 시도할지, 그리고 그의 해석이 어떻게 관객들에게 다가갈지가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강문경은 트로트의 본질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접목하여 보다 세련된 음악을 만들어가는 가수입니다. 그는 절제된 감정선과 섬세한 표현력으로 듣는 이들에게 잔잔한 울림을 선사하며 곡의 스토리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강문경이 결승에서 어떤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그리고 그의 음악적 스타일 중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트로트 이야기와 현역 가왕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육 위 신유. 현역 가왕 시즌 이 결승에 진출한 참가자 중 신유는 담백하면서도 세련된 창법으로 트로트의 본질을 가장 순수한 형태로 전달하는 가수입니다.
그는 과장된 감정 표현 없이도 깊은 울림을 주는 절제된 감성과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신유의 무대는 화려한 퍼포먼스 없이도 오직 노래만으로 관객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한 곡 한 곡을 마치 한 편의 서정적인 이야기처럼 풀어나가는 것이 특징입니다. 신유의 가장 큰 강점은 과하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감정 표현입니다. 그는 노래 속 감정을 억지로 강조하지 않고 담담하면서도 섬세한 표현을 통해 듣는 이들에게 더욱 깊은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절제된 감정선은 트로트 특유의 서정적인 분위기를 극대화하며 신유만의 차별화된 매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탄탄한 기본기와 부드러운 음색도 신유의 무대를 더욱 돋보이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그의 보컬은 편안하면서도 맑은 톤을 유지하며 불필요한 기교 없이도 깔끔한 가창력으로 곡의 완성도를 높입니다. 이를 통해 전통적인 트로트 팬들은 물론 젊은 세대들에게도 폭넓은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결승전에서는 신유가 더욱 깊어진 감성과 음악적 해석력을 선보이며 그만의 정통 트로트 스타일을 더욱 발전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그는 절제된 표현을 통해 차분하고 우아한 무대를 선보여왔다면 결승 무대에서는 조금 더 강렬한 감정을 담아 새로운 변화를 시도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감성적인 발라드 트로트를 선택한다면 그의 부드러운 음색과 절제된 감정이 더욱 빛을 발할 것이며 보다 극적인 감정선을 강조한 무대를 준비한다면 신유의 새로운 모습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무대 연출면에서도 더욱 세련된 구성을 통해 감동을 극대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신유는 트로트 본연의 감성을 가장 순수하게 전달하는 가수로 불필요한 과장 없이도 노래만으로 깊은 감동을 선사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절제된 감성과 정교한 가창력은 결승에서도 큰 강점이 될 것이며 더욱 성숙한 음악적 해석을 통해 한층 더 완성도 높은 무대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신유가 결승에서 어떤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그리고 그의 음악적 스타일 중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트로트 이야기와 현역 가왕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오 위 최수호. 현역 가왕 시즌 이 결승에 진출한 가수들 중 최수호는 최수호인 표현력과 부드러운 음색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온 참가자입니다. 그는 단순히 가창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곡 속에 담긴 감정을 자연스럽게 전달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최서의 무대는 노래와 퍼포먼스가 조화를 이루며 하나의 서정적인 이야기처럼 구성되며 듣는 이들에게 잔잔한 여운을 남기는 것이 특징입니다. 최서의 가장 큰 장점은 섬세한 감정선과 뛰어난 곡 해석 능력입니다. 그는 가사의 의미를 깊이 이해하고 이를 목소리로 표현하는 데 능숙하며 감정을 강하게 드러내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만들어 듣는 이들의 몰입도를 높입니다. 또한 표정과 몸짓을 활용한 무대 연출 능력도 최서만의 차별화된 매력 중 하나입니다. 그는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곡의 분위기에 맞춰 표정과 몸짓을 섬세하게 조절하여 더욱 극적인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러한 스타일 덕분에 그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하나의 완성도 높은 작품처럼 느껴집니다. 결승전에서는 최서가 한층 더 깊어진 감성과 새로운 퍼포먼스를 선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동안 감미롭고 부드러운 무대를 중심으로 활동해왔다면 결승에서는 보다 강렬한 감정을 담은 무대를 통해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최수호인 발라드 트로트를 선택할 경우 그의 섬세한 감정 표현이 더욱 극대화될 것이며 보다 리드미컬한 곡을 선택할 경우 기존과는 다른 역동적인 퍼포먼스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결승 무대에서는 기존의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더욱 창의적인 연출을 통해 최서만의 색깔을 확고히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서는 단순히 가창력이 뛰어난 가수가 아니라 곡의 감정을 섬세하게 전달하는 감성 스토리텔러입니다. 그는 감미로운 목소리와 정교한 무대 연출을 통해 관객들을 노래에 몰입하게 만들며 결승 무대에서도 이러한 강점을 극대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은 최서가 결승에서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하시나요? 그리고 그의 무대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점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트로트 이야기와 현역 가왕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사 위 에녹. 현역 가왕 시즌 이 결승 진출자 중 에녹은 강렬한 감정 표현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매 무대마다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참가자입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곡 속 이야기를 생동감 있게 전달하며 감정의 흐름을 극대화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에녹의 무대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구성되며 감성적인 발라드 스타일부터 강한 에너지를 담은 곡까지 폭넓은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에녹의 가장 큰 강점은 극적인 감정 표현과 섬세한 곡 해석력입니다. 그는 단순히 가창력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곡의 분위기에 맞춰 감정을 조절하고 극적인 연출을 더해 관객들이 자연스럽게 몰입할 수 있도록 만듭니다. 그의 창법은 부드러우면서도 강렬하며 절제된 감성 속에서도 강한 울림을 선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무대 위에서의 존재감도 에녹의 차별화된 요소입니다. 그는 감정을 과장되게 표현하지 않으면서도 강렬한 집중력을 발휘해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노래의 서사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이 그를 더욱 돋보이게 만들며 결승 무대에서 한층 더 깊이 있는 감성을 보여줄 가능성이 큽니다. 결승전에서는 에녹이 한층 더 완성도 높은 감정선과 극적인 연출을 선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까지 그는 감미로운 보이스와 강한 감정을 조화롭게 표현해왔는데 결승에서는 보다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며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특히 감성적인 곡을 선택할 경우 그의 섬세한 감정 표현과 따뜻한 음색이 더욱 부각될 것이며 보다 강렬한 곡을 선택할 경우 에녹 특유의 카리스마와 폭발적인 가창력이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결승 무대에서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음악적 해석력을 바탕으로 더욱 다채로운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에녹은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가진 가수가 아니라 곡의 감정을 깊이 있게 표현하며 관객들과 소통하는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감성적인 창법과 극적인 연출력은 결승에서도 강한 무기가 될 것이며 더욱 발전된 모습으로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러분은 에녹이 결승에서 어떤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그리고 그의 무대 중 가장 인상 깊었던 순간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트로트 이야기와 현역 가왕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삼 위 환희. 현역 가왕 시즌 이 결승 진출자 중 환희는 강렬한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을 겸비한 가수입니다. 그는 감미로운 저음부터 폭발적인 고음까지 자연스럽게 넘나들며 곡의 분위기를 극대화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의 드라마처럼 구성되어 관객들에게 깊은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환희의 가장 큰 장점은 자유자재로 감정을 조절하는 표현력입니다. 그는 감정을 점진적으로 쌓아 올려 곡의 클라이맥스를 극적으로 연출하며 노래의 흐름에 따라 세밀한 변화를 주어 관객들이 더욱 집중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의 창법은 섬세하면서도 강렬하며 노래의 생명력을 불어넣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또한 다양한 스타일을 소화할 수 있는 유연한 보컬도 환희를 특별하게 만드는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는 감성적인 발라드 스타일의 트로트부터 강한 록 트로트까지 폭넓은 장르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자신만의 개성을 확립해왔습니다. 이러한 다채로운 스타일 덕분에 환희의 무대는 항상 신선하며 예측할 수 없는 매력을 발산합니다. 결승전에서는 환희가 지금까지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모습을 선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곡의 감정을 극적으로 끌어올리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결승 무대에서는 더욱 강한 몰입감을 주는 연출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감미로운 곡을 선택할 경우 그의 따뜻한 음색과 섬세한 감정 표현이 더욱 강조될 것이며 보다 강렬한 곡을 선택할 경우 특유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카리스마가 극대화될 것입니다. 또한 무대 퍼포먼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더욱 극적인 효과를 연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환희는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을 가진 가수가 아니라 곡의 흐름을 깊이 이해하고 감정을 극대화하는 능력을 지닌 아티스트입니다. 그의 폭넓은 음역대와 극적인 표현력은 결승 무대에서도 강력한 무기가 될 것이며 관객들에게 또 한 번 깊은 인상을 남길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러분은 환희가 결승에서 어떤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그리고 그의 음악적 스타일 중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트로트 이야기와 현역 가왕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이 위 진해성. 현역 가왕 시즌 이 결승 진출자 중 진해성은 화려한 기교보다 진솔한 감정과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온 가수입니다. 그는 과장되지 않은 담백한 창법을 통해 곡의 서사를 자연스럽게 전달하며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의 무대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을 고스란히 담고 있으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해 세대와 장르를 뛰어넘는 음악적 공감을 만들어냅니다. 진해성의 가장 큰 장점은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순수한 형태로 표현하는 능력입니다. 그는 감정을 과하게 드러내지 않으면서도 곡이 가진 본연의 정서를 온전히 살려내는 데 능숙합니다. 그의 노래는 섬세하면서도 담백하며 불필요한 기교 없이도 가사의 감동을 더욱 극대화하는 스타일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탄탄한 기본기와 절제된 감정 표현이 그의 무대를 더욱 돋보이게 만듭니다. 트로트 특유의 구성진 창법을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감각을 가미해 보다 젊은 감성을 담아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덕분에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 팬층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결승전에서는 진해성이 그동안 보여줬던 깊이 있는 감성과 정교한 가창력을 더욱 극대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는 감미로운 음색과 절제된 감정을 통해 곡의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끌어올리는 능력이 뛰어나며 이를 활용해 더욱 몰입도 높은 무대를 만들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감성적인 곡을 선택할 경우 그의 차분한 보이스와 섬세한 감정선이 더욱 빛을 발할 것이며 보다 강렬한 곡을 선보일 경우 지금까지와는 또 다른 새로운 매력을 보여줄 수도 있습니다. 결승 무대에서는 기존의 스타일을 유지하면서도 한층 더 깊어진 음악적 해석을 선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진해성은 단순한 가창력을 뛰어넘어 곡의 감정을 진솔하게 전달하며 트로트 본연의 감동을 극대화하는 가수입니다. 그의 절제된 감성과 깊이 있는 표현력은 결승 무대에서도 큰 강점이 될 것이며 더욱 성숙한 음악적 해석을 통해 잊지 못할 무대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러분은 진해성이 결승에서 어떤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그리고 그의 음악적 스타일 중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트로트 이야기와 현역 가왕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일 위 김준수. 현역 가왕 시즌 이 회 결승에 진출한 참가자 중 김준수는 탁월한 가창력과 극적인 감정 표현으로 매 무대마다 강한 인상을 남긴 가수입니다. 그는 단순한 노래 실력을 넘어 곡의 분위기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하나의 공연처럼 무대를 완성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감성적인 발라드 스타일부터 파워풀한 고음이 돋보이는 곡까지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보여주며 결승전에서 가장 기대되는 참가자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김준수의 가장 큰 강점은 극적인 감정선과 몰입감 높은 무대 구성입니다. 그는 감정을 점진적으로 쌓아올리며 곡의 클라이맥스를 폭발적으로 표현하는 능력이 뛰어나 관객들이 그의 무대에 빠져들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감미로운 저음부터 힘있는 고음까지 자유롭게 넘나들며 곡의 감정을 극대화하는 표현력이 탁월합니다. 또한 무대 장악력과 퍼포먼스 감각도 김준수를 더욱 돋보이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에서 하나의 스토리를 연출하듯 곡을 풀어나갑니다. 이러한 점은 그의 무대를 더욱 인상적이고 감동적으로 만들며 결승에서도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할 가능성을 높입니다. 결승 무대에서는 김준수가 지금까지 보여준 강점을 극대화하며 더욱 업그레이드된 무대를 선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폭넓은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이번 결승에서 어떤 스타일의 곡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무대의 분위기가 크게 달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만약 감성적인 곡을 선택한다면 그의 섬세한 감정선과 몰입감 높은 보컬이 더욱 강조될 것이며 보다 강렬한 곡을 선택할 경우 특유의 파워풀한 가창력과 극적인 연출이 돋보이는 무대를 선보일 것입니다. 또한 결승전에서는 더욱 화려한 무대 연출과 퍼포먼스가 더해져 완벽한 종합 예술 무대를 만들 가능성이 큽니다. 김준수는 가창력, 감성, 무대 장악력까지 모두 갖춘 완성형 가수입니다. 그의 음악적 표현력과 뛰어난 무대 연출 능력은 결승 무대에서도 강한 경쟁력이 될 것이며 시청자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김준수가 결승에서 어떤 무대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그리고 그의 음악적 스타일 중 가장 감명 깊었던 부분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다양한 트로트 이야기와 현역 가왕 소식을 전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현역 가왕 시즌 이 결승 진출자들의 매력과 강점을 하나씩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즌은 각 참가자들의 개성 넘치는 무대와 뛰어난 실력이 돋보였던 만큼 결승전에서 어떤 감동적인 무대가 펼쳐질지 더욱 기대가 되는데요. 이제 결승 무대까지 단 한 걸음만이 남아있습니다. 과연 누가 최종 우승을 차지하게 될지, 그리고 어떤 무대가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은 이번 시즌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무대가 무엇이었나요? 그리고 결승에 진출한 가수들 중 가장 응원하는 참가자는 누구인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의견이 가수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트로트 이야기와 최신 음악 소식을 빠르게 전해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